화성은 지구와 가장 유사한 행성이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화성에 대한 호기심과 기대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화성 탐사를 통해 우리가 알지 못했던 새로운 사실들을 발견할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감 때문이죠. 사진을 통해 화성 표면을 들여다본다면 화성은 고요한 장소라는 생각이 들 것입니다. 평평하게 사방으로 뻗어있는 사진들을 보고 있으면 숨막힐 듯한 고독함을 느끼게 하는 곳이죠. 하지만 이 붉은 행성에서 잠시 동안 머무르게 된다면 아마 곧 지평선의 먼지와 모래가 솟아오르는 먼지 폭풍을 보게 될 것입니다. 화성의 먼지 폭풍은 규모가 엄청납니다. 높이가 2km에서 무려 30km에 달하기도 하고 전하를 띤 거대한 먼지 폭풍이 불 때는 번개가 치기도 합니다. 화성의 두꺼운 먼지 폭풍은 한 지역뿐만 아니라 붉은 행성 전체를 삼켜버릴 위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화성의 슈퍼폭풍은 화성 시간으로는 3년, 지구 시간으로는 5년 반마다 화성에서 발생합니다. 숨막히는 먼지는 몇 주 또는 몇 달 동안 빛을 가리며 우리가 보낸 화성 탐사선들에게 엄청난 위험과 큰 도전을 주었죠. 만약 우리 인간이 화성에 정착하고 싶다면 화성의 엄청난 먼지 폭풍은 우리가 극복해야 할 장애물이 될 것입니다. 오늘의 우주의 발견은 거대한 먼지 폭풍이 화성 전체를 뒤덮고 몇 달씩 계속되기도 하는 화성의 엄청난 먼지 폭풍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우리에게 화성 폭풍이 익숙한 이유는 여러 SF 소설이나 영화에서 등장했기 때문입니다. 화성의 모래 폭풍은 무시무시한 위력을 뽐내며 우리에게 강한 인상을 남겼죠. 화성 폭풍은 거대한 먼지 구름을 동반하며 화성 모래 폭풍이라고 부르지만 정확히 말하자면 먼지로 이루어진 먼지 폭풍입니다. 화성의 대기 중에 떠있는 먼지 입자들의 크기는 평균 0.003mm에서 0.01mm에 불과한 아주 작은 크기라서 모래보다는 황사와 비슷하다고 볼 수 있죠. 화성은 척박하고 건조한 행성이지만 한때는 흐르는 물이 존재할 수 있을 만큼 따뜻한 대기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수십억 년의 기간 동안 화성은 건조해졌고 대기의 부피는 지구에 존재하는 대기의 양의 1% 미만이 될 때까지 대기가 빠져나갔죠. 화성은 너무 건조해서 이런 미세먼지가 지표면에 그대로 쌓입니다. 습기가 있어야 서로 뭉치면서 흙이 되는데 그러지 못하기 때문이었죠. 중력도 약해서 먼지들은 바람에 쉽게 날아가고 한번 떠오르면 지구보다 훨씬 더 오랫동안 대기에 머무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화성의 먼지 폭풍은 그 자체만으로는 그다지 위험하지 않습니다. 화성에서의 가장 강력한 화성 폭풍은 풍속이 25m/s로 이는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에서는 간판이 날아갈 정도로 강한 바람이지만 화성에서는 그럴 수 없습니다. 화성의 대기압은 지구의 1%도 안 되기 때문이죠. 일부 영화나 소설에서 볼 수 있는 화성의 먼지 폭풍은 우주선을 밀어내거나 위성 안테나를 깨뜨릴 만큼 강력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상상처럼 물건을 날리거나 부러뜨릴 정도로 강하지는 않는 것입니다. 화성의 1년은 지구의 약 687일입니다.
자전축은 공전 궤도면에 25.19도 기울어져 있고 자전주기는 24시간 37분 22초로 지구와 매우 흡사하죠. 따라서 주기만 다를 뿐 지구와 같은 계절 변화가 나타나며 하루의 길이도 비슷합니다. 화성은 완벽한 원형 궤도를 갖고 있지 않습니다. 매년 화성 남반구의 봄과 여름 무렵 행성은 태양에 가장 가까워지고 전체적으로 가장 따뜻해지죠. 먼지 폭풍은 화성이 공전 궤도에서 보다 더 많은 햇빛을 받는 근일점 기간에 주로 발생합니다. 대기가 따뜻해지면서 온도 편차가 커지고 대류작용으로 바람이 세게 불어 먼지 입자가 날아오를 수 있는 것입니다. 주로 화성 남반구의 봄부터 가을까지 약 300일에 걸쳐 발생하곤 합니다. 먼지 폭풍이 대륙 크기의 초대형 폭풍으로 합쳐지기 시작합니다. 화성에서는 평균적으로 화성 기준 3년, 지구의 시간으로는 5년 반마다 화성 전체를 감싸는 거대 폭풍이 발생하는 것입니다. 먼지 입자는 화성 지표면에서 60km 고도까지 올라가고 폭풍이 수개월가량 이어지기도 합니다. 화성의 먼지 폭풍은 영화처럼 우주비행사를 직접 위협할 수준은 아니지만 장기간 동안 지속되면 또 다른 문제가 발생합니다. 화성 먼지 폭풍이 대규모로 발생하면 햇빛을 95% 넘게 차단해서 화성은 그야말로 암흑세계가 되어버리는 것이죠. 화성에 착륙한 대부분의 탐사로버는 태양전지를 에너지원으로 사용하기 때문에 햇빛이 없으면 전력을 생산하지 못하였습니다. 2018년 먼지 폭풍으로 인해 오퍼튜니티 탐사로버는 최대 절전 모드로 강제 전환되어 결국 깨어나지 못했죠. 심지어 큐리오시티와 같은 핵연료를 사용하는 탐사 로봇에도 문제가 됩니다. 그리고 먼지 구름은 지표면과의 통신까지 차단할 만큼 두꺼워서 위성조차도 이러한 폭풍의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화성에 착륙했던 대부분의 탐사 로버들은 먼지 폭풍이 불어오는 기간에는 교신이 두절되었죠. 그리고 화성의 먼지는 습기가 없고 약한 정전기를 띠고 있어 물체 표면에 잘 달라붙습니다. 약간 끈적끈적한 먼지 입자들로 가득 찬 먼지 폭풍이 갑자기 머리 위로 지나갈 경우 태양에너지에 의존하여 작동하는 화성 탐사선들의 태양광 패널에 달라붙는 것입니다. 이로 인해 2개 이상의 탐사 임무가 종료되기도 하였죠. 화성에서도 토네이도와 비슷한 현상이 발견됩니다. 먼지 악마라고 불리는 화성의 회오리 바람입니다. 먼지 악마는 화성 지표면의 일교차가 극심할 때 간혹 발생합니다. 역시 풍압이 약하다 보니 지구의 토네이도처럼 큰 파괴력은 내지 못하지만 그 크기가 아주 커서 그 높이와 길이는 최대 수킬로미터까지 올라가죠. 현재 화성에는 세 대의 탐사선이 활동 중입니다. NASA의 큐리오시티와 퍼서비어런스 그리고 중국의 주룽 탐사선까지 세 곳 중 중국의 주룽 탐사선만이 태양광 패널을 활용하고 있죠. 우리는 화성의 먼지 폭풍에 대해서 아직 모르는 것이 많습니다. 언젠가 화성에도 우주비행사들이 착륙할 것이며 그때 먼지 폭풍은 골칫거리가 될지 모릅니다. 화성에 정착하기를 희망하는 인간이라면 이러한 문제를 극복할 방법을 찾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의 우주의 발견은 주기적으로 발생하는 화성의 강력한 먼지 폭풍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저는 또 더욱 재미있는 우주 이야기를 가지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